이준석 대표가 한동훈 전 대표와 연대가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이준석 대표가 얼마 전에 그런 얘기 했어요. 그러니까 동탄 주민의 동의라는 전제를 달긴 했지만 경기도지사에 나갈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저는 이거는 국민의힘을 향한 메시지라고 봅니다.
음,
물론 지금처럼 장동혁 대표가 윤 어게인을 고수를 하면 못 나오죠. 어떻게 그 국민의힘하고 연대를 하겠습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지도부가 교체가 되거나 아니면 장동혁 대표가 완전히 지금까지 어떤 당 운영의 기조를 완전히 바꿔버리면 연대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그럼 어떤 연대가 되냐면 지금 국민의힘은 경기도지사 카드가 없어요. 나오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경쟁력으로 평가받는.
아, 나오고 싶어 하는 사람 많죠.
예. 아무튼
<laughs> 근데 이게 그거하고 좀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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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경쟁력을 우리가 경쟁력 기준으로 보면 마땅한 카드가 없어요.
음,
그 카드 중에 하나 안철수 의원은 이제 불출마 선언했고 유승민 전 의원하고 이준석 대표입니다.
음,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은 그냥 나와서 공천하면 되는 거고 국민의힘으로.
음,
근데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연대를 해야겠죠.
음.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하고 민주당 연대처럼 이제 후보 단일화.
선거 연대를 한다 이거죠. 음,
그러면 후보 단일화 연대를 하게 되면 이준석 지역구인 동탄이 비잖아요.
음, 음.
그럼 여기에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출마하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거죠.
아하.